이번에는 옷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옷을 입어요. 그리고 사람만 옷을 입어요. 근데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왜 사람만 옷을 입을까요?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강아지도 옷을 입잖아요. 맞아요. 요즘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시면서 옷을 입혀 데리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자세히 생각해보면 그 동물들이 자진해서 옷을 입나요? 아니, 어느 날 저희 집 강아지에게 제가 산책하자 했더니 이 녀석이 주인님 오늘 산책할 때는 흰색 면 티셔츠에 스키니진을 입어야 합니다. 뭐 이럴까요? 동물들에게 옷을 입히는 것은 그 동물을 키우는 주인이 강제적으로 옷을 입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동물들에게 옷을 입히면 그 동물들이 과연 좋아할까요? 아마 동물들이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 옷을 입힌 사람이 좋아할 거예요. 주인이 자기가 보기에 더 귀엽고 이뻐 보이라고 동물에게 옷을 입히죠. 그렇죠? 결국 사람 때문에 동물들은 옷 입는 고생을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떤 동물도 옷을 만들어 입어야겠다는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심지어는 그럴 능력도 없습니다. 지구상에 살고 있는 생명체 중에 옷을 벗으면 부끄러움을 느끼고 옷을 입어야겠다는 필요를 느끼는 존재는 오직 사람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이 진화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우선 진화론에서는 사실상 사람도 동물 취급을 하잖아요. 그렇죠? 진화론에서 주장하는 내용이 쉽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사람이라는 동물과 그 외의 모든 동물이 같은 선상에서 진화되어 왔다 라고 얘기하는 게 진화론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동물이나 사람이나 같은 취급을 하는 거예요. 또 진화론은 이렇게 주장을 해요. 오랫동안 진화해온 동물들 중에 사람이 좀 더 진화가 아주 잘된 동물 중에 하나다 라고 말하거나 또는 동물들 중에 진화가 잘된 만물의 영장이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죠. 그렇죠? 그러면 진화하면서 왜 하필 사람만 옷을 입게 되었냐? 한번 그 설명을, 이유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아무리 따져봐도, 그리고 어떤 생물학자도 또 어떤 과학적 이론도 사람만 옷을 입는 이유를 명쾌하게 설명하지 못합니다. 아니, 같은 선상에서 진화가 된 거라면 어떤 동물들 중에는 아주 조금이라도 옷 비슷한 거라도 입거나 아니면 하다못해 조금이라도 입으려고 노력하거나 혹은 아주 허술한 옷이라도 만들려고 하는 낌새가 조금이라도 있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아주 미약하게라도 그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현상이 그 많은 동물들 중에 단 한 번이라도 발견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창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성경 창세기에는 이 모든 세상의 시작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내용 중에는 사람이 왜 옷을 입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인류의 시초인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기 때문에 그 어떤 동물도 입지 않는 옷을 사람은 입고 있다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진정한 옷의 기원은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이 특별하게 창조가 되었고, 그리고 그 사람이 범죄했기 때문에 옷을 입지 않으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고, 그래서 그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 옷을 입게 되었다는 것이 성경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옷을 입는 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특별하게 창조하셨다라는 그런 사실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성경에 옷의 기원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도 너무 놀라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이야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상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자, 먼저 창세기 3장 7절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선악과를 먹고 부끄러워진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직접 나뭇잎을 엮어 급하게 만들어서 옷을 만들어 입은 거죠. 근데 뒤에 보면 조금 이상한 내용이 나와요. 창세기 3장 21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갑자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이 입은 옷이 마음에 안 드셨는지 옷을 가죽옷으로 굳이 바꿔주시거든요. 왜 그러셨을까요? 나뭇잎으로 만든 옷이 내구성이 떨어질까봐 가죽옷으로 바꿔주신 걸까요? 자, 여러분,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본인들이 직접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해서 입은 것은 무슨 뜻이냐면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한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제가 아직 미혼이지만 아들과 딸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제가 집에서 외출을 한 사이에 이 두 녀석이 장난치다가 제가 엄청 중요하게 여기는 물건을 망가뜨린 거예요. 그럼 이 녀석들이 누구한테 잘못한 거예요? 저한테 잘못한 거죠. 근데 이 녀석들이 막 겁이 나갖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누나가 남동생에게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 줄게. 그랬더니 동생이 갑자기 표정이 밝아지면서 누나 고마워. 나도 누나의 죄를 용서해 줄게. 그렇게 자기들끼리 자신들의 죄를 지들끼리 해결하고 끝낸 거예요. 그날 저녁 제가 집에 들어와서 이거 누가 망가뜨렸어? 그랬더니 그 녀석들이 생글생글 웃으면서 아, 왜 그러세요? 저희들끼리 다 해결했는데요. 그러는 거예요. 대략 이런 상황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굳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가죽옷으로 바꿔준 것은 너희들 방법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내 방법으로 해야 너희들의 죄가 해결되는 거다. 어떤 동물이 대신 죽은 대가로 너희들의 죄가 덮어질 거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가죽옷을 얻으려면 어느 동물이 대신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을 쭉 볼 때 아마도 양일 가능성이 높아요. 너희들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피를 흘리고 죽어야만 너희들의 죄가 해결될 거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생각나시는 게 있으시죠? 예수님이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죽은 그 결과로 너희들의 죄가 해결될 거다 라는 것을 미리 예언하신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쵸? 굉장히 닮아있죠?
자, 근데 제가 이제 옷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추위 때문에 옷을 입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왜 더울 때도 굳이 옷을 입고 다닐까요? 다 벗고 다니면 더 시원할 텐데. 그렇죠? 또 이렇게 얘기하면 여성분들은 피부에 민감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또 하세요. 자외선이 피부에 안 좋잖아요. 이런 질문에도 답변을 해야겠죠? 제 채널 인간의 수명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구에 사는 생명체들이 자외선의 피해를 보게 된 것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성경적 관점으로 보면 예전에는 궁창 위의 물충으로 인해서 자외선이 지구 안으로 들어오지 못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성경을 안 믿는 분들이 질문을 했다고 해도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천문학자들이 얼마 전에 찾아낸 사실 중에 지구 자기장에 대한 사실이 있습니다. 자기장 아시나요? 쉽게 말하면 태양으로부터 오는 생명체의 안 좋은 빛들로부터 지구를 보호해주는 보호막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지구는 대략 1400년마다 자기장이 반감합니다. 반토막이 난다는 거예요. 1400년마다 보호막이 반토막이 난다면 과거로 역추적하면 1400년 전에는 2배고 2800년 전에는 4배고 이렇게 계속 과거로 갈수록 보호막은 더 강력했겠죠. 그러면 지구가 완벽하게 보호되고 있었던 시절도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쵸? 태양에서 오는 빛 중에 생명체에 안 좋은 빛들, 그 중에는 자외선도 포함인데 사실 그것보다 더 안 좋은 빛도 있어요. X선이라든지 감마선 같은 빛, 대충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살인광선들을 막아주는 보호막이 바로 지구 자기장입니다. 지구가 큰 자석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